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절 2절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사도행전 8장부터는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말미암아 일어난 큰 박해 때문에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져서 온 유대 땅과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전하게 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이 집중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인물이 3명이 있습니다. 8, 9, 10장에 나오는 인물이지요. 그 인물이 바로 빌립 집사와 사도 바울과 베드로입니다. 8장에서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 성을 복음화시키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전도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9장에서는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기 위하여 주님이 사도 바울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0장에서는 베드로를 통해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 가정이 주님을 만나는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점점 어디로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대 땅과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 땅끝까지 나아가고 있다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그 예루살렘의 초대교회에서 어디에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에 있던 초대교회가 큰 스데반의 집사의 순교나 박해로 말미암아 흩어집니다. 온 유대로 흩어지면서 또 사마리아 흩어집니다. 그 복음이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전해지고, 그리고 이제 땅끝까지 가기 위하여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는 것이 사도행전 9장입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져야 되니까 사도행전 10장에서 유대인의 사고를 바꿔놓지요. 베드로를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배후에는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주도하고 계시는 사역입니다. 이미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충만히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땅끝까지 이르게 되도록 성령이 역사하는 거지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이제 이방 선교를 위해 생명도 아끼지 않고 헌신하게 될 사도 바울을 주님이 만나 주시는 장면입니다. 사도 바울은 본래 사명감을 가지고 기독교를 핍박했던 인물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집어넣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것까지 스데반의 순교의 증인으로 있을 정도로 영향력 있고 또 열심히 특심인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기독교에 대해 큰 적대감을 가지고 있었고 교회를 잔멸하기 위하여 앞장을 섰던 앞잡이였습니다. 그러나 그랬던 그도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변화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꾸라질 수밖에 없었지요. 누구든지 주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는 거지요. 흉악범 사형수라 할지라도 그 자가 진실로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변화되는 겁니다. 양심에 틀난 것 같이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면 그 인생이 변화된다는 것을 바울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거지요. 어떤 사람이라도 주님을 만나면 회개하고 변화되어 주님 앞에 쓰임받는 인물이 되는 것이죠. 이런 만남이 복된 만남이지요. 오늘 복된 만남이 사울이 오늘 주님을 만남으로 이루어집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주님과의 인격적인 복된 만남이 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만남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먼저 이 만남은 인간이 시작한 만남이 아니고 인간이 먼저 손을 내민 만남이 아니라 주님이 먼저 찾아오시는 만남입니다. 인간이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은 절대 없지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손을 내미시고 만나 주셔야 그 만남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은 것이 아니라 말씀이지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셨기에 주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가 알고 믿게 되었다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인간은 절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기 전에는, 만나 주시기 전에는 우리가 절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렇게 주님이 시작하시면 그 만남은 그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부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만나주시면 인간은 반드시 믿음이 생기고 회개가 터지며 변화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만남은 인격적인 만남임을 보여줍니다. 사울의 이름을 두 번 부르신 것은 사울이 분명히 들을 수 있도록 확실하게 부르셨다는 사실이지요.
우리 교회가 죄인이 주님을 만나 회개하고 변화되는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완악한 죄인이라도 주님이 만나주시면 인간은 반드시 바뀝니다. 변화됩니다. 주님이 시작하신 만남, 거부할 수 없는 만남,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정말 내가 전도하기를 원하고 저 사람이 꼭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완악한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반드시 주님이 만나면 그 사람도 변화될 수 있고 회개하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 생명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믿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앞에 인도하기 위해서 주의 성령을 의지하여 또 주님의 만남을 그들에게 허락해 주시도록 기도하면서 그렇게 전도하고 또 생명을 얻는 역사를 일으켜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절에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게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회심하기 전에 사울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로 바뀌지요. 사울은 아주 사납고 잔인한 짐승 같은 존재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소는 그렇지 않습니다. 랍비니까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온유하게 가르치지요. 그러나 기독교를 믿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에 대해서는 마치 사나운 짐승 같은 존재가 사울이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지금 왜 이처럼 살기가 등등할까요? 아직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을 또 예수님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을 미워하고 대적할 수밖에 없지요. 바로 이런 모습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보아야 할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여전히란 단어입니다. 이 여전히란 말은 아직 변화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 살기가, 위협이 계속해서 등등하다는 것이죠. 주님이 만나주지 않으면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 인간입니다. 여전히 범죄하고 여전히 대적하며 여전히 반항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은 그냥 놔두면 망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사울도 마찬가지였죠. 예수님이 그냥 두셨으면 계속 이렇게 살다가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사울을 그냥 두지 않으셨지요. 그를 만나 주셨습니다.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붙들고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의 사도가 된 후에 디모데전서 1장 12절 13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은 알지 못하면 어떤 자가 되느냐? 비방자가 되고 박해자가 되고 폭행자가 된다는 사실이 있지요.
왜 세상이 약할까요? 왜 세상에 약한 사람들이 판을 칠까요? 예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판을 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냥 두시는 거지요. 이미 그들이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이지요. 자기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이것이 옳은 길인 줄 알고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 사울이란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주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인간은 절대 스스로 자기의 죄를 깨닫고 주님께 돌아오지 않습니다. 주님이 만나 주셔서 죄를 깨닫게 해 주셔야만 자기가 죄인인 것을 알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처럼 여전히 딴 길로 가고 있는 사람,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는 사람, 여전히 방황하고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면 여전히 딴 길로 가고 있던 사람이라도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눈물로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는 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남편이나 아내나 여전히 고집을 부리고 있어도, 우리의 자녀들이 여전히 방황하고 있어도, 우리의 부모들이 여전히 돌아오지 않고 있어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들 또한 반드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우리가 할 일은 기도하고 인내하며 어떻게 하든지 주님의 사랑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것. 그래서 그들이 완악하고 고집부리고 늦장 부리고 다음에 다음에 하는 그들에게 주의 은혜와 사랑이 임하기만 하면 그 십자가의 보혈이 그 심령을 녹이면 그들 또한 반드시 변화되고 주님께 돌아올 수 있다는 것. 주님 앞에 돌아오지 못할 영혼이 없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그 한 영혼 한 영혼들을 위하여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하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하며 주님 앞에 부르짖고 한 영혼들을 주님 앞에, 사랑하는 영혼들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사울이 바울이 되는 것처럼 그런 역사를 일으켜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은 여전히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잘못된 신념, 기독교가 엉터리라는 생각, 예수가 가짜 선지자라는 생각, 기독교는 유대교 신앙에 악영향을 미치는 암적인 존재라는 것을 그가 믿었기 때문이죠. 잘못된 열심입니다.
사울은 유대 신앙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청춘을 바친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믿고 있는 것에 목숨을 걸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을 믿게 된 후로부터 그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주를 위하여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지요. 주님을 만난 후부터 사울의 여전히가 다른 여전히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전에는 여전히 살기가 등등한 박해자였습니다. 핍박자이고 폭행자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부터는 여전히 그 열정, 그 열심, 잘못된 방향, 잘못된 열심이 바른 방향, 바른 열심으로 바뀌어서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걸고 있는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지요. 방향만 바뀐 것뿐인데 이처럼 다른 인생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방향을 잘못 정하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위험하고 어리석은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아무리 사람들이 잘 살고 부자가 되고 명예 권세를 누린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다면 그 방향은 잘못된 것이지요. 그 방향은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주님의 길을 따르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그 방향이 바르고 그 방향이 옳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의 복이 임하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의 길이 어떤 길로 어떤 방향으로 달려가고 있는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방향을 잘 알지 못했을 때는 교회를 핍박하고 잔멸하는 마귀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방향을 바로 잡으니까 교회를 세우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따라서 사람은, 인간은 누구를 만나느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지요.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는가 정말 중요합니다. 세상의 넓은 길로 가는지 아니면 좁은 길로 가는지, 좁은 문을 향하고 가고 있는지 넓은 문을 향하고 가고 있는지 우리의 방향을 돌아보셔야 합니다. 지금도 얼마든지 방향만 바꾸면 복되게 쓰임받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방향을 바꾸지 못해서 여전히 사울처럼 살기 등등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이 만나 주셔서 그분들도 사울처럼 변화되어 참된 진리에 목숨을 거는 진정한 인생에 살아가는 역사를 일으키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위하여 우리의 방향을 바로 설정하고 열정, 주님을 향한 그 열심을 가지고 잘 달려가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절에 보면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울은 대제사장에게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했습니다. 그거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지금 그는 상당히 유대교 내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그 현장에 증인들이 자기 옷을 벗어서 누구 발 앞에 갖다 놓느냐 하면 이 사울 발 앞에 갖다 놓습니다. 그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신임을 받고 존경받는 랍비였습니다. 가말리엘 문하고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이기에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만하지요. 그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인정을 받기 위하여 교회를 잔멸하려고 했습니다. 각 집에 들어가 남녀를 끌어다가 옥에 넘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가 시켜서 한 것 아닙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이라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이런 일은 자기가 좋아서 열정을 가지고 열심을 가지고 여기에 목숨 걸고 있다는 것이죠. 사울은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요청했습니다. 왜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려고 했을까요? 당시 다메섹은 여러 회당들이 있을 정도로 유대인들이 많이 모여 살았던 도시였습니다. 성경학자들은 당시 다메섹에는 4, 5만 명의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다. 그리고 30개가 넘는 회당이 있었다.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유대인 중에 상당수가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이 된 것이죠. 당시 다메섹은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졌던 무역도시였습니다. 그러니 이 다메섹에서 유대인들이 많은데 그 가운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니까 어떻게 해요? 무역도시니까 복음이 계속해서 다른 지역으로 전해질 가능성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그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옥에 가두려고 한 것이죠. 왜 옥에 가두려고 했을까요? 두 가지지요. 하나는 위협하고 협박해서 예수 믿지 않겠다고 고백하기 위해서 가두지요. 또 하나는요, 그렇게 말 안 들으면 죽이기 위해. 이게 지금 사울이 하고자 했던 일입니다. 거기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이런 삶을 사울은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사울은 이렇게 사는 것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이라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러니 그가 목숨 거는 거지요.
주님이 요한복음 16장 2절에서 하셨던 말씀처럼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너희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지금 사울이 그런 마음으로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이 가졌던 열심은 무지한 열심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지만 사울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산다고 생각했지만 그는 조금도 하나님을 위해 살지 못했습니다. 모든 것이 잘못되었지만 자기는 전혀 잘못이 없고 이것이 옳은 길이요, 이것이 바른 방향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더욱 교만했습니다. 더욱 열정적이었고 더욱 의기양양했습니다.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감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돌진하고 있는 것이지요. 자기의 이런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철석같이 믿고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도 사울처럼 잘못된 열심으로 신앙생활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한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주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면서도 깨닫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 가진 열심은 정말 위험한 열심입니다. 그 열심은 교회를 살리는 열심이 아니라 교회를 죽이는 열심이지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망치는 열심이 됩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그 변화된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섬겨야 하는 것이지요. 그것이 바른 열심이지요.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고 내 열심, 내 욕심, 내 인기, 내 명성을 위하여 일을 하기 시작하면 그곳에 다툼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우리의 열심이 바른 열심인지 아니면 바르지 못한 열심인지 분명하게 살펴보셔야 합니다. 무조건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한다고 다 옳은 열심이 아니란 사실이지요. 사울을 보십시오. 얼마나 열심이었습니까? 살기가 등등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열심이지요. 주님과 정반대의 길, 십자가와 정반대의 방향으로 가진 열심이었습니다. 그런 열심이 어떻게 해요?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를 죽이는 것이지요.
사랑 여러분, 우리는 어떤 열심으로, 바른 열심으로, 바른 방향으로 주를 섬기고 주를 따르고 있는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사울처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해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주님을 대적하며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엉터리 같은 일꾼이 아니라 바른 열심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참된 일꾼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사울이 바울이 되어 하나님 앞에 순교의 자리까지 나아갈 정도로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사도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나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내 인격이 변화되고 내 말과 내 삶과 내 행동이 변화되어질 때에 그 하는 모든 열심이 바른 열심이요, 바른 방향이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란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오늘도 사울이 바울이 된 것처럼 우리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우리 삶이 변화되어 주님 앞에 충성하고 열심과 바른 방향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부흥케 하는 그런 도구로, 일꾼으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울이 여전히 잘못된 열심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갔을 때 살기가 등등하고 위협이 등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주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는 공문을 받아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 가는 길이 바른 길이요, 그 하는 열심이 정말 주를 위한 열심이라고 열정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다메섹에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인격적으로 만나 변화되지 못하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믿음이 변화되지 못하면 사울처럼 이런 엉뚱한 열정, 열심으로 교회를 핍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된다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고 인격적으로 만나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그 삶이 변화된 삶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헌신, 충성, 봉사하는 그 모든 것이 바른 열심, 바른 방향으로 섬겨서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고 부흥케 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